어, 예, 삼십오 번입니다. 글의 흐름과 전체 관련 없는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와 있는데 첫 번째 문장이 이 글의 주제문입니다. 주제문 확인 한번 하고 갑시다. Academics, 대학 교수란 뜻입니다, 여러분. 정치인들, 그리고 마케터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have, 괄호 한번 쳐볼래? In the past라는 표현 괄호 쳐버리자. Have debated라는 표현이야. 논쟁해왔습니다. Whether or not it is ethically correct. 윤리적으로 옳은지 아닌지. 맞아. 뭐 하는 것이? To market products and services directly to young consumers라는 표현 나와 있니? 확인하니? 자, whether or not 다음에 it이라는 표현 동그라미 한번 쳐보자. To market이라는 표현 보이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다시 마케팅하는 것이, 제품과 서비스를 직접 어린 소비자들에게 마케팅하는 것이 윤리적으로 옳은지 아닌지를 논쟁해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맞아. 자, 계속 한번 보자. This is also, 이것은 또한 딜레마입니다. 누구에게도? 심리학자들에게도. 이 심리학자가 어떤 심리학자인지 이야기하고 있어. Who have questioned, 의문시하는, 의문을 제기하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주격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 have questioned 하고 나와 있어. Whether they ought to help, 그들이 도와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맞아. 이 역시 help라는 준사역 동사 목적어 advertisers 다음에 manipulate라는 동사 원형 부정사 나와 있지. 맞아? To manipulate 해도 괜찮겠지. 광고주들이 아이들을 조종하는 것을 도와야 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심리학자들에게도 딜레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논쟁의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자, 그래서 manipulate children into, 아이들을 조종해서 구매하게 하는 겁니다. 맞아? 더 많은 제품들을. 어떤 제품들이야? They have seen, 그들이 보았던. 맞아? 이 products하고 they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겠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뒤쪽에 나와 있는 거 생각 한번 해보자고. 그들이 봤다고요. 우리 이거 지각동사라고 얘기하잖아. 그치? 지각동사인데 목적어가 없어. 왜? that이 생략돼 있잖아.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이니까 그래. 그래서 they have seen products라는 표현 들어가면 되겠지, 원래는. 그치? 근데 생각해봐. 이 products가 광고하는 거야, 광고되는 거야? 되는 거기 때문에 advertised라는 피피 형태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광고주들은 had admit, have admitted, 뭐 했다? 인정했단 말이야. 맞아? 전치사 to 하는 것을 인정했답니다. Taking advantage of, 이용했던 것을. 맞아? 이용한 것을 인정했습니다. 동명사 형태 taking advantage of라는 표현까지. 자, 뭘 이용했다라면 사실을 이용했대. 어떤 사실이야? That이라는 사실이겠지. 이 that을 우리는 무슨 that이라고 얘기하지? 동격의 that이라고 얘기하죠. 동그라미 두 개만 쳐보자. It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To make children feel. 오케이, 사역동사 형태 make하고 나와 있네. 아이들이 느끼도록 만드는 것은 쉽다라는 사실을 이용했다라고 인정한다. 됐어요? 자, 어떻게 느끼도록 만들 수 있냐면 접속사 that이라고 느낄 수 있나 봐. They are losers if they do not own the right products. 그 적절한 제품을 그들이 소유하고 있지 않으면 자신이 패배자다라고 아이들이 느끼도록 만들기는 쉽다라는 사실을 이용했던 것을 인정했던 거지. 맞아? 아주 나쁜 녀석들이지, 그지? 그 다음 문장 제끼고 갑시다. Clever advertising. 영리한 광고는 informs, 알려줍니다. 누구에게? 아이들에게 접속사 that이라는 걸 알려주나 봐. They will be viewed. 그들은 여겨질 거라고. 누구에 의해서? 또래 친구들에 의해서. 맞아? 그들의 또래 친구들에 의해서 어떻게 여겨지는 거야? In an unfavorable way. 호의적이지 않은 방식이지. 다시 부정적인 방식이지. 맞아? 만약에 they do not have, 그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뭐를? 제품을요. 어떤 제품? 광고 되는 제품이겠지. 주격 관계대명사 that are이라는 표현 나와 있을 거야. 피피 형태 advertised까지 확인해줘. That are이라는 표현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됐습니까? 그러므로 playing on, 이용하는 겁니다. 아이들의 정서적인 취약성을 이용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To other constant feelings, 지속적인 감정입니다. 어떤 감정이 얘들아? 부적절함이라는 끊임없이 느끼는 감정이지. 맞아? 근데 그 부적절함이 가로쳐 created부터 advertising까지 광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이 부적절함이라는 끊임없이 느끼는 감정이라는 것은 have been suggested, 언급되어 왔습니다. 뭐 되었다고? 뭐였다고? 기여했다고요. contribute to라는 표현 나와 있지. ing 형태 becoming이라고 나와 있죠. 맞습니까? 앞에 나와 있는 children이라는 표현을 우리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이야기합니다. 해석하자. 아이들이 집착하게 되는데 기여한다고 언급되어 왔다고요. 맞아? 뭐에 집착한다라는 거지? With instant gratification, 즉각적인 만족감, 그리고 믿음이란 뜻이겠죠. 가로치세요. that부터 끝까지. 이 that도 역시 동격의 that이라고 판단하시면 좋습니다. 뒤에 완전한 문장 오겠지. 물질적 소유물이 중요하다라는 이 믿음, 여기에 집착하는데 기여한다고 언급되어 왔죠. 맞습니까?
어린 소비자를 상대로 하는 이 마케팅의 윤리적인 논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결국 이 사람들은 뭐 이 사람 이 필자는 어떤 느낌이야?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지고 있죠. 맞아? 아이들이 아이들에게 어떤 부적절한 감정이 들게 할 수도 있고 또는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말 물질 만능주의, 이 정도로 의역할 수 있겠니? 물질 만능주의를 심어줄 수 있다라고 이 사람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